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자, 당당하게 뛰어가서 잡겠습니다. 오케이, 깔끔하죠? 달려, 달려. 자, 잠깐만요. 제가 좀 벌을 줘야겠습니다, 이 녀석은. 자, 요거 좀 깨주세요, 요거 좀. 요거. 자, 날라가라. 잘하고 있어. <laughs> 자, 봉공을 태워버렸습니다. <laughs> 이 자식. 벌을 제대로 줬습니다. 어딘, 뭐야, 이거. 발소리. 오호호호호호호호. 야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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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수색 한번 하고, 바로 또 업어서, 이 녀석은 더 잔인하게 죽일게요. 야, 무섭지? 오우. 오씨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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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 오씨, 죽을 뻔. 야, 야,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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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Help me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빨리빨리.